우리는 전남대 문화콘텐츠학부 멀티미디어과이다. 응? 문화 콘텐츠가 뭐냐고? 문화 콘텐츠란 문화적 요소를 창의력과 기술을 이용해서 만든 경제적 가치를 가진 상품이지. 이렇게 게임을 하는 것도 다 문화 콘텐츠에 포함된다는 말이지. 너무 매력적이잖아. 자, 그럼 우리 멀티미디어과가 이제부터 무엇을 하는지 알아볼까? 우선 코딩. C는 기본으로 PHP, HTML은 물론 자바 같은 수준 높은 코딩을 작성하고 알고리즘까지 분석하지. 뭐든지 다 프로페셔널 해야 하지 않겠어? 두 번째는 게임. 게임을 직접 플레이해보는 거지. 과거 인기 있었던 게임들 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인기 있는 게임들도 직접 해보고 즐긴 다음 분석 및 게임 기획을 하지. 게임을 하면서 수업하는 건 흔하지 않는 경험일걸? 이제 영상으로 넘어가지. 우린 좋은 영상을 만들기 위해 크리에이티브한 아이템을 필수로 기획하고 직접 촬영을 진행하지. 그뿐만 아니라 문화 콘텐츠를 이끌어나가는 인재답게 편집까지 다룰 수 있지. 미디어를 전부 다룰 수 있는 것이야말로 멀티인의 삶 아니겠어? 문화 콘텐츠 멀티미디어. 다양한 경험을 토대로 자신만의 문화를 만드는 것. 이것이 바로 멀티인의 삶이지. 우리와 함께 멀티미디어의 새로운 삶을 시작하자.